또 이거 엔진 수리했다 그랬잖아. 이거 뭐 그 warranty 되나? 3년에 6만 킬로 정도는 AS 해줘야 된다고 생각. 아, 이거 안 된다는 얘기지?
선빵 영상으로 warranty를 요구하며 메르카바를 협박하는 장용석의 내차를부탁해. 누가 더 억울한지 구독자분들이 판단해 주시길 바라며 잠들어 있던 재규어를 깨우러 갑니다.
아씨, 안 맞아. 아, 안 맞아. 아씨, 안 맞아. 아, 안 맞아. 안 맞아.
사실 재규어는 수리 잘 해놓고 복원해 놓으면 임자 잘 만나면 한 3천만 원 넘게도 받을 수 있지. 하지만 나에겐 다른 차가 또 생겼어.
아, 이거 해갖고 그냥 용석이 형을 요렇게 해갖고 그냥 이렇게 빡.
내가 도저히 시간이 안 날 것 같아서 그거를 살려줄 수 있는 사람한테 그냥 보내자.
근데 이거 진짜 안 되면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. 원모터스한테 던져야 되겠어. 어우, 손. 아, 어저께 용석이 형이 저한테 저격 영상을 찍어갖고 반박 영상을 이제 반박 영상. 응? 재규어 1년 넘게 지금 원인 파악을 못하고 이 눈 덮여 있어요 지금 차가. 1년 넘게. 내 거 70이니 그래도 굴러는 갔잖아, 그지? 굴러는 갔단 말이야. 뭐 고속에서 브레이크가 떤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내가 어저께 간단하게 통화를 했습니다. 아, 그 정도 제가 부품값 지원해 드릴게요, 형님. 아, 이 재규어가 이게 98년식인가 그래요. 98년식 재규어인데 아, 원인을 모르겠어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래서 아마 용석이 형도 뭐 throttle body하고 몇 가지 점검하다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걸 거예요 아마. 저 또한 그랬고, 저 또한 throttle body 쪽으로 의심을 했는데 throttle body를 또 교체한 이력이 있더라고요. 엔진 컴퓨터까지 교체를 했더라고요. 지금 시동은 걸리긴 걸리는데 그 장용석 대표님처럼 말한 것처럼 RPM이 막 갑자기 치솟고, 어떨 때는 막 차가 개갤거리고 드라이브 놓고 하면은 뭐 앞으로 막 튀어나갈 정도, 뒷바퀴가 막 슬립할 정도, 뭐 그런 현상도 있고 그래갖고 제가 근래에 좀 보다가 사실상 또 원인이 안 나와서 또 중단을 시켰었어요. 정말 이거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나 부품 하나 시킨 게 있어요. 그걸 해서 안 되면은 이거는 부품차로 팔아야 돼. 내 머릿속에선 더 이상 원인 파악이 안 돼. 근데 오죽하면 야, 원모터스한테 너가 가져가라 그랬어. <laughs> 원모터스한테 야, 규희야 너 제발 사가라, 이거 좀 싸게 줄 테니까. 야, 너 정도면 고칠 수 있을 거야. 진짜 폭탄 돌리기로 지금. 한번 오늘 눈 덮인 재규어 98년식을 한번 살려본다는 얘기 하지 말자. 한번 보자. 간만에 한번 보자. 아니 뭐 이것도 좋아. 이게 진짜 잘만 고쳐놓으면은 값어치가 있는 차는 맞긴 합니다. 근데 잘 안 되니까 값어치가 없잖아 이게 지금. 뭐 굴러가야 뭐 값어치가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굴러가야 값어치가 있는데 굴러가지가 않는데 값어치를 뭘 따지냐고 이게. 폐차장 가야지. 그 애벌레 그 카바까지 같이 보냈어야 눈 안 맞았을 거 아니야, 그지? 우와! 예? 지금 빠르게 치우고 빠르게 정비할 수 있는 방법은 요 삽질밖에 없어. 자, 차 기스 안 나게. 어차피 괜찮아, 내 차야 이거는. 재규어 대가리가 거꾸로 돼 있네.
아, 나 아까 엉덩이 본 거구나, 그러면.
제가 뭐 이렇게 하다가 throttle body도 지금 제가 1차로 한번 또 바꿨어, 수입해서. 근데 throttle body 문제가 아니야. 얘가 결함 코드를 띄우긴 띄우는데 throttle body 관련된 결함 코드만 무조건 띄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좀 그쪽 방향성으로 계속 보고 있는데, 뭐 이슈 쪽에서 나오는 배선도 내가 다 확인했을 때 다 깠거든. 일부러 다 깠었는데 확인했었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고, 손 시려. 그래서 여기 지금 배선 한 두 가닥 제가 보이죠? 하다가 마른 거야. 물건이 없어갖고. 요 두 가닥 하나 갖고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가 있고 <laughs> 안 될 수가 있어. 근데 이거 진짜 안 되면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. 원모터스한테 던져야 되겠어. 교희한테.
술 한잔 하시죠.
<laughs> 왜? 차가 이래. 좀 시동 좀 걸어놓고. 시동이 꺼질 수가 있어갖고 한 발짝을 못 움직인다. <laughs> 어? 한 발짝도 못 움직이는데, 아이고, 일단은 여기서 차상에서 한번 해보자. 아, 근데 머리가 기억이 안 나네. 어떤 배선이 어떤 배선인지 기억이 안 나네. 좀 기다려봐. 연장님 챙겨갖고 올 테니까. 안 보이지? 뭐 하는지. 예. 어? 이게 점검하는 과정은 사실 이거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거든요. 좀 너무 원인 파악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 갖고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, 아, 어제 갑자기 용석이 형이 또 영상 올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찍게 되었네요, 이게. 예? 그러니까 에어컨 콤프 관련돼요. 콤프도 하나 사놨다고 했는데 콤프가 <laughs> 중요한 게 아니야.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는데 차가 뭘 움직여야 콤프를 갈든 뭘 하든 할 거 아니야, 그지? 오일도 좀 새긴 하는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, 지금. 이 차는 지금 한 발자국도 못 움직여요, 지금. 여기 1년치 계속 있는 거야, 이게 지금. 1년치. 어? 이게 전에 그 간헐적으로 이 증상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더 악화되기 시작했던 거예요, 이 차가. 아우, 휘발유 냄새 많이 나지? 응?
일단은 요 놈이야. 이게 뭔가의 접촉 불량인 것 같았는데
짜자잔.
안 될 수도 있으니까, 그지? 자, 일단 요 놈인데 캠각 센서예요. 캠각 센서. 맞는지 모르겠어. 아, 안 맞는 것 같다 또. 아씨, 안 맞는 것 같은데? 안 맞는 것 같은데? 아씨, 안 맞아. 아, 안 맞아. 짜증나 진짜. 안 맞아 씨. 이거 구하려고 지금 해외에서 엄청 뒤져갖고 구했는데 안 맞아. 아, 진짜. 이게 차대로 물건을 조회할 수가 없어, 이게 오래돼갖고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이게 또 후기형 건가 봐. 아, 미치겠네 이게 진짜. 아씨, 뭐야, 접어. 카메라 치워. 또 한 달 기다려야 돼. <laughs> 어? 야, 오늘 눈 치우고 날 잡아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또. 누가 이득일까? 근데 높이가 너무 안 맞는데? 하여튼 장난입니다. 근데 재밌게 봐주시고요. 저거 영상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이거 물건을 구해서 한번 살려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조금 오래 걸릴 겁니다. 오래 걸려도 조금 기다리시고 한번 살려볼게요.